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 DSBA 연구실 고려대학교 산업기계공학과 석사과정 성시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피와이에스알에서 제가 소개드릴 논문은 이 RAPID라는 논문입니다. 해당 논문은 이천이십사 년 이에이에이아이라는 저널에 accept된 논문이고 현재 인용수는 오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해당 논문은 저희 연구실을 졸업하신 선배들이 공일저자로 작성하신 논문이지만 이 해당 논문을 읽어본 그냥 한 사람의 연구자로서 해당 논문을 리뷰하고 그 내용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간단한 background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시스템 로그란 이 컴퓨터 시스템의 상태를 나타내는 대량의 정보입니다. 로그 데이터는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며 이 새로운 로그가 지속적으로 추가되기 때문에 대량으로 축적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로그 데이터는 IT 산업의 성장과 함께 시스템 관리를 위한 필수 자원으로 취급되었습니다. 이렇게 소프트웨어와 서비스가 더욱 복잡해지면서 시스템의 보안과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Anomaly Detection 기술이 중요해졌는데요. 이렇게 복잡한 컴퓨터 시스템에서 다양한 이벤트와 패턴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예기치 않은 이벤트를 식별할 수 있는 기술을 Log Anomaly Detection이라고 합니다. 해당 분야의 연구는 대부분 자연어 처리 방식을 사용하여 진행되어져 왔고 Deep Learning 기반의 연구 이전에 운영자 기반, 규칙 기반, 머신러닝 기반의 연구로 발전되어져 왔습니다. 다음은 Deep Learning 기반의 Log Anomaly Detection의 특징들을 살펴보고 관련 연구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og Anomaly Detection 분야의 연구들은 대부분 로그 특화된 학습 기법을 활용하였습니다. 특히 학습 데이터 구성에 따라 크게 두 갈래로 나뉘었는데요. 먼저 정상 로그 데이터만을 사용하여 이상치 탐지로 접근하는 갈래와 이상치 데이터까지 모두 학습에 활용하여 이진 분류 task로 접근하는 갈래가 존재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사전 학습된 BERT를 사용하여 로그의 feature를 추출하는 연구가 존재하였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좋은 성능을 보였지만 로그 데이터의 특성상 빠르게 축적되고 이러한 연구들은 모두 로그 dataset을 따로 학습하여야 했기 때문에 이 delay가 발생하는 것이 기존 연구들의 한계점이었습니다.
다음은 feature embedding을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Log Anomaly Detection에서는 비정상적인 패턴을 감지하기 위해 의미 정보와 문맥 정보를 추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존 연구들은 이 토큰 레벨 정보나 sequence 레벨 정보를 추출하였는데요. 토큰 레벨의 정보는 디테일한 로그 토큰의 의미 정보를 파악할 수는 있었지만 전체적인 로그의 구조나 문맥을 파악하지 못한다는 한계점이 존재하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버트와 같은 인코더를 통해 이 추출한 CLS 토큰을 활용함으로써 문맥 정보가 담긴 feature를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론 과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빠른 detection을 제공하는 supervised 모델의 경우 학습 데이터에 의존하는 경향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습 데이터에 존재하지 않았던 실제 시스템 내 unseen 로그가 등장할 경우 대처하지 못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강력한 탐지 성능을 보이는 unsupervised 방식의 경우 이 복잡한 구조와 높은 연산량을 가지기 때문에 현실 세계 시나리오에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Log Anomaly Detection 분야의 기존 연구들은 효율적이지 못한 추론 과정을 가지고 있었고, 이 로그 데이터가 빠르게 축적되는 이 컴퓨터 시스템에서 비효율적인 추론 과정은 해결해야 할 한계점이었습니다. 다음은 로그 데이터의 특징과 이 문제 상황을 명확히 보여준 data analysis 단계입니다. 먼저 로그란 개발자에 의해 체계적으로 생성된 textual 데이터입니다. 우측의 A 파트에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이렇게 코드를 통해 특정 이벤트 발생 조건에 따라 이 표준화된 규칙 내에서 로그가 생성이 됩니다. 로그 패턴의 구성 요소로는 크게 메시지와 파라미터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 로그 메시지는 시스템의 특정 상황을 나타내고 파라미터는 IP 같이 특정 object에 대한 정보를 나타냅니다. 만약 이 동일한 상황이라면 메시지는 동일하게 공유되고 파라미터는 발생 instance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이때 이 메시지는 일상적인 자연어로 구성되고 파라미터는 시스템마다 각기 다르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때 이 저자는 로그 생성 과정이 구조적이기 때문에 로그 메시지와 파라미터가 정규 표현식으로 쉽게 구분될 수 있다는 점을 활용해서 이 우측의 C 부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정규 표현식을 통해 이 각 파라미터 토큰을 구분하고 이를 header로 대체하는 최소한의 전처리를 수행합니다.
다음은 로그 타입, 로그 유형에 대한 분석입니다. 저자는 로그가 다양한 상황을 다루기 때문에 생성 패턴에 따라 다양한 로그 타입으로 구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를 확인하기 위해 BGL dataset을 시각화한 것이 다음 figure와 같습니다. 이 사전 학습된 언어 모델, 줄여서 피엘엠이라고 부를 텐데요. 이 피엘엠을 통해 representation을 추출하고 이를 차원 축소를 진행하여서 티에스엔이로 이차원 공간 시각화한 것이 다음 figure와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동그라미로 표현된 것이 정상 로그 sequence이고 X로 표시된 것이 이 비정상 로그 sequence입니다. 시각화 결과를 보면 먼저 첫 번째로 이 normal log sequence 내에서도 유형별로 구분되어 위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이 로그의 의미 정보를 포착하는 피엘엠의 우수한 능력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normal과 abnormal 간의 차이보다 normal 내에 다른 타입 간의 차이가 더 클 수 있음을 확인합니다. 이 A만 봤을 때도 노란색 동그라미는 정상이고 노란색 X는 이상치인데 실제로 굉장히 가깝게 위치해 있으며 이 실제 로그 sequence 또한 매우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B도 마찬가지고요. 이처럼 이상치임에도 sequence 단위로 봤을 때는 정상 sequence와 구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그림에서 C를 보면 이 보라색 X는 이상치임에도 불구하고 일부 정상 로그 근처에 위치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 normal log와 abnormal log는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로그 데이터의 특징으로 이 vocab 크기가 다양성에 비해 매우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대표적인 로그 dataset을 확인해 보았을 때 비지엘은 팔백팔십팔, 썬더버드는 삼천백삼십칠, 에이치디에프에스는 이백이십구로 이것은 이 로그 다양성에 비해 매우 작은 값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제한사항을 해결하고자 이 token level 정보를 활용할 것을 주장합니다. 이 좋은 anomaly detection이라고 함은 알고 있는 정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새롭게 들어오는 로그를 얼마나 해석할 수 있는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token level의 정보를 활용하여 효과적으로 해석하자는 것인데요.
이 토큰 단위 정보가 이 시퀀스 단위보다 Anomaly Detection task를 수행하는데 더 효과적인지 확인하기 위해 coverage라는 것을 측정합니다. 여기서 coverage란 이 테스트 로그에 나타나는 각 토큰이 얼마나 이 우리가 알고 있는 normal 로그의 vocab에 포함되어 있는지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 coverage가 크다면 이 known normal 로그의 테스트 로그 정보가 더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이 아래 결과 figure를 보시면 이 토큰 레벨의 coverage가 항상 모든 dataset에서 더 큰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정상 로그 데이터의 크기가 줄어들더라도 항상 이 토큰 레벨 coverage가 큰 값을 가지는데요. 이를 통해 토큰 단위가 더 많은 정보를 얻어올 수 있고 이것이 Anomaly Detection task 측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이 로그의 토큰 레벨 정보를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다음은 제안 방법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방법론의 오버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Related Works에서 이야기했던 내용을 요약해 보자면 기존 Log Anomaly Detection 연구는 학습으로 인해 지연이 발생하였고 이 시퀀스 레벨만을 고려한 연구는 자세한 정보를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현실 세계 적용을 위해 효율적인 추론 과정이 필요하였습니다. RAPID는 이러한 문제를 아래 세 가지 키워드를 기반으로 해결하였습니다. Figure를 보시면 크게 디비를 일단 구축을 하고 anomaly score를 계산한 뒤 이 스코어를 할당하고 anomaly를 판별하는데요. 각각의 과정 중 세부적인 과정들까지 모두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ask를 formulation 하는데요. 이 기존의 Log Anomaly Detection 같은 경우 주어진 로그 sequence의 이 normality를 평가하는 task로 주어진 로그 sequence에 대해 정상 데이터로만 이루어진 학습 데이터에서 정상 패턴과 비교하여 anomaly를 판단합니다. 이 아래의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 L로 표현된 것은 로그 sequence를 의미하고 로그 sequence는 large n개의 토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F는 정상 데이터만으로 학습된 모델을 의미하고 anomaly score를 산출하기 위해서는 입력 로그 sequence와 이 학습된 모델의 파라미터인 세타가 필요합니다.
이 에스에이디를 통해 anomaly score를 산출했다면 이 anomaly score가 이상치 threshold보다 크면 일, 이상치로 판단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영, 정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log anomaly detection task를 Information Retrieval을 활용한 Training Free task로 재구성합니다. 재구성된 task에서는 이 학습 데이터인 이 known normal log sequence를 document D로 표현하고 테스트 데이터인 테스트 로그 sequence를 query Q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query와 document 간 관계를 중심으로 task를 재구성하게 됩니다. 이때 이 테스트 데이터에는 normal log와 abnormal log가 모두 포함이 됩니다. 아래 수식을 보시면 이 G라는 어떠한 유사도 측정 함수를 통해 query와 document 간 유사도를 측정하고 이 유사도 측면에서 보았을 때는 유사도가 클수록 anomaly score가 작아지기 때문에 이 유사도를 일에서 빼줌으로써 경향을 일치시켜 줍니다. 이런 식으로 유사도 기반 anomaly score를 산출한다면 모델 파라미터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 training free 형태의 anomaly detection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제안 방법론의 첫 번째 과정은 로그 데이터를 전처리하는 과정입니다. 앞선 삼 장에서도 설명했지만 이 RAPID에서는 정규 표현식을 통한 최소한의 전처리를 수행합니다. 기존 연구들에서 이 log parser를 사용하는 연구들이 존재하는데요. 이 log parser는 모든 dataset에 대해 항상 정확하지도 않고 의미 정보가 손실된다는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반면에 이 정규 표현식을 통해 로그 메시지와 파라미터를 구분하고 이를 일반적인 언어로 표현한다면 정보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이 피엘엠을 활용하기에 적합한 형태가 됩니다. 해당 전처리를 통해 아래 figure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로그 instance별로 구분되어 있던 이 raw 데이터를 일부 통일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피엘엠을 활용하여 전처리된 데이터에 대한 embedding을 추출합니다. 전체 과정 중 이 데이터베이스 구축 시 필요한 과정인데요. 이 로그에 포함된 이 개발자의 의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의미 정보를 가장 잘 추출할 수 있는 피엘엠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해당 embedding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는 과정입니다. 이때 unique한 embedding만을 저장하고 lookup table을 활용하여 테스트 로그에 대한 추론을 효율적으로 진행합니다.
자세히 설명드리면 이 정규 표현식으로 전처리를 수행하게 되면 동일한 상황의 로그일 경우 겹치는 데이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동일한 데이터는 한 번만 저장하여 효율적으로 자원을 축적합니다. 또한 query에 대해서도 한 번 스코어를 추출한 로그 데이터의 경우 저장해 두었다가 이 겹치는 데이터에 대해서 스코어를 산출해야 한다 라고 하면 그때 이제 추가적인 유사도 연산을 하지 않고도 이 저장해둔 스코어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이 anomaly를 판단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이 비교 대상을 선정하는 과정입니다. query의 로그 유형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document 디비로부터 적절한 target document 로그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query 로그가 어떤 타입에 속하는지, 심지어는 뭐 해당 타입이 document 디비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몇 개의 후보를 설정할 것인지는 매우 어려운 상황인데요. 너무 많은 후보를 선정하자니 이 query와 관련 없는 타겟이 포함될 경우 부정확한 anomaly score를 산출하게 되고, 너무 적은 로그를 설정하자고 하니 다양한 타입을 고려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저자는 가장 가까운 한 개의 document를 비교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task의 목적 자체가 테스트 로그와 유사한 document를 찾는 것이고, 이는 query가 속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normal 타입이 무엇인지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차피 normal 타입에 속하는 로그 sequence의 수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특정 개수를 정하는 것보단 가장 가까운 document 로그 sequence만을 비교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를 검증하기 위한 실험은 이따가 파트 오에서 또 진행을 하는데요. 네, 뒤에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토큰 단위의 정보를 활용하여 최대 유사도를 측정하고 이를 거리로 변환하는 것입니다. 이는 기존의 토큰 단위로 유사도를 측정하는 ColBERT 방식을 활용하는데요. 이 수식을 통해 살펴보면 이 query 로그 sequence인 Q의 i번째 토큰과 가장 가까운 document 로그 sequence D의 모든 토큰 간 코사인 유사도를 측정을 하고 가장 큰 값을 이 Q의 i번째 토큰과 document 간 유사도를 이렇게 산출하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모든 query 토큰에 대해 수행한 뒤 합하면 이 해당 query와 document 간 최대 유사도가 산출되는 것입니다. 이때 일에서 최대 유사도를 빼줌으로써 distance로 변환을 하고 이를 anomaly score처럼 사용합니다.
이때 저자가 가장 가까운 한 개의 document만을 사용한다고 했으니 distance가 가장 작은 값을 해당 query의 anomaly score로 사용합니다. 다시 전체적인 과정을 한번 정리하면 이 known normal log sequence와 test log sequence를 각각 document 디비와 query 디비로 구성을 하고 lookup table도 각각 구성합니다. 다음은 직전에 설명한 이 ColBERT 방식으로 query에 대한 anomaly score를 산출하고 저장을 합니다. 이후 이 lookup table을 기준으로 query의 anomaly score를 할당한 뒤 임계값을 기준으로 정상인지 이상치인지 판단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 query의 anomaly score를 산출하기 위해 이 모든 document에 저장된 로그와 유사도를 토큰 단위로 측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추론 과정이 길어지고 비효율적이게 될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고자 저자는 core set을 구축합니다. 이 core set이란 이 query와 유사도를 계산할 document 그룹을 의미하는데요. 이 core set은 문장 단위의 정보가 요약된 CLS 토큰을 활용하여 이 케이엔엔 알고리즘을 통해 추출하게 됩니다. Core set 구축 과정은 이 왼쪽 아래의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query Q를 기준으로 이 document 디비인 D 안에 최근접 이웃 K개를 core set으로 구축합니다. 이후 이 query와 core set 간 유사도를 이 ColBERT 방식으로 계산을 하고 앞서 설명한 것처럼 anomaly score를 추출하게 됩니다. 이때 이 최근접 이웃을 산출할 때 이 CLS 토큰을 기반으로 해서 Euclidean 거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제안 방법론인 RAPID에 대한 실험 결과를 이 research question 중심으로 서술한 파트입니다. 실험에 활용한 dataset은 BGL, Thunderbird, HDFS 세 가지를 사용하였습니다. RAPID가 타겟하는 데이터 형태는 이 비지엘이나 Thunderbird와 같은 single log 형태입니다. 반면 이 에이치디에프에스는 블록 단위로 여러 개의 로그가 하나의 instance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RAPID 방식이 정확히 들어맞진 않지만 이 강건성을 평가하기 위해서 보조 dataset으로 추가하였다고 합니다. 이 학습 데이터 구성은 이 train test를 정상 데이터에 대해 팔 대 이로 구성하였으며 비정상 데이터는 이 팔 대 이로 구분된 테스트 데이터에 추가하여 사용하였습니다.
Baseline도 다양한 모델을 사용하였는데요. 이 앞에 있는 dataset 설명과 해당 페이지의 baseline에 대한 간략한 설명은 네, 참고 정도 해주시고 네, 이런 종류가 있다 하는 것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가 지표는 주로 에프원 스코어를 사용하였고 이 threshold의 독립적인 에이유알오씨는 측정을 하였으나 기존 다른 연구에서 측정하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appendix에만 따로 reporting 해 두었습니다. 네, 다음은 실험 결과입니다. 이 해당 장표는 RAPID의 이 Log Anomaly Detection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는 장표인데요. 이 대부분의 dataset에서 강력한 성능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비지엘 dataset에서는 supervised 방식을 포함해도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고, 이 Thunderbird 또한 supervised를 포함해서 RANOBERT 다음으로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반면 에이치디에프에스 같은 경우 이 RAPID가 single log input에 대해 설계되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성능을 기록하진 못했지만 경쟁력 있는 성능을 보였다 라고 주장합니다. 다음은 가장 가까운 하나의 document만을 고려하여 anomaly score를 계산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를 검증하는 실험입니다. 이 core set mean이 이 core set에 포함된 모든 document 간 거리를 측정하고 그 평균을 사용하는 것이고, 이 nearest only는 어, 결국에는 core set에 포함된 모든 document 간 거리를 측정하긴 해야 됩니다. 다만 실제로 이 anomaly score를 뽑아낼 때 가장 가까운 하나의 document 간 거리를 사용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각 행별로 이 core set mean과 nearest only를 비교했을 때 대부분 이 nearest only가 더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이 에이치디에프에스 같은 경우 이 각 query와 document가 다 각각 여러 log sequence로 구성되어 있는 블럭 단위의 dataset이다 보니 이 예상 경향과는 다른 성능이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이 구십이 점 사 퍼센트라는 경쟁력 있는 성능을 보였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core set 개수를 변화시켰을 때의 성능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이 nearest only는 core set의 로그 개수와 관계없이 강건한 성능을 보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이 query와 관련된 로그 타입이 이 document에 몇 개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 최적의 core set 개수를 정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core set 개수 변화에 관계없이 robust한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core set 선택 과정과 이 anomaly score 산출 과정이 헷갈릴 수 있는데, 이 core set 선택은 결국 CLS 기반의 Euclidean 거리를 활용을 하고 이 anomaly score 산출은 ColBERT 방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이 core set 개수에 따라 성능이 강건하긴 하지만 변화할 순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현실 세계 적용을 위해 효율적인 추론 과정이 필요합니다. RAPID는 core set의 로그 개수를 줄이면 이 distance 연산 횟수도 줄어들 것이고 이를 통해 빠른 추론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때 성능 방어가 잘 되는지에 대한 실험을 진행하였는데요. 아래 figure를 보시면 이 모든 dataset에서 core set 개수를 줄였음에도 안정적으로 성능이 유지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현실 세계 적용을 위해선 실시간으로 축적되는 데이터에 대응하여 지연 없이 anomaly detection이 가능한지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를 평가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누적되는 로그에 비해 이 known normal log sequence를 대량으로 확보하지 못하는 상황을 가정하여 제한된 수량의 이 document 데이터를 가지고도 성능이 유지되는지를 실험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BERT가 아닌 다른 피엘엠을 사용하여서 실험을 진행했을 때 이 모델 관계없이 강건한 성능을 보였고, 실제로 씨엘에스만 사용하는 것보다 모든 토큰을 사용할 때 더욱 강건한 성능을 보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RAPID는 이 로그의 상세한 분석을 통해 기존 Deep Learning 기반 로그 이상치 탐지 방법론의 한계를 개선한 모델입니다. 먼저 이 task를 reformulation을 진행하였는데요. 이 Information Retrieval 방식을 활용하여서 이 log anomaly detection을 Training Free task로 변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정규 표현식을 사용하여서 정보 손실을 최소화하는 로그 전처리를 진행하였고, 이 정규 표현식 기반의 전처리 후에는 로그 sequence가 일반적인 자연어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General Purpose 피엘엠을 사용하여서 이 representation을 효과적으로 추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anomaly score를 산출할 때에는 토큰 단위의 정보를 활용하여서 정교한 탐지와 이 robustness를 확보하였고, 이 core set 추출을 통해 효율적인 추론이 가능하도록 한 방법론입니다. 이상으로 RAPID 논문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